할렐루야. 말씀과 기도로 하루의 문을 여는 사월 십구일 새벽 예배의 자리에 함께하신 믿음의 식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이제 첫 시인 알레프 우리 시편 백십구 편 일 절부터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낭송하시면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부활주일을 지내고 다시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한 주간을 오늘 화요일 말씀과 함께 시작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길을 굳게 정하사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승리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라서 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입니다. 교독해 나갑니다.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열두 명 곧 세레뱌와 하샤뱌와 그의 형제 열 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육백오십 달란트요 은 그릇이 백 달란트요 금이 백 달란트며 또 금잔이 스무 개라. 그 무게는 천 다릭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두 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삼 일간 머물고 제사 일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아의 아들 브레못의 손에 넘기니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위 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야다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세고 달아보고 그 무게 총량을 그때 기록하였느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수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또 숫양이 아흔여섯 마리요 어린 양이 일흔일곱 마리요 또 속죄제 숫염소가 열두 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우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어, 에스라는 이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합니다. 여기 보니까 모든 사람에게 금식을 선포했다고 하는데 이 차 포로 귀환에 참여했던 일행들에게 금식하라고 그렇게 명령한 것입니다. 왜 금식하라고 했는가? 금식의 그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어른들과 그 다음에 아이들과 그리고 모든 재산들이 예루살렘까지 여행길에 다다를 때까지 하나님께서 아무런 어려움 없이 지켜주십시오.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금식 기도의 이유였고 또한 기도의 제목이었습니다. 근데 왜 이런 금식 기도를 하게 되었느냐? 그 배경에 대해서 바로 그 이 절에 설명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에스라가 평상시에 아닥사스다 왕에게 그가 자주 고백한 신앙의 고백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 그런 어떤 신앙 고백을 했냐면, 내가 믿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어떤 분인가? 그분은 하나님의 손으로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자에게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이십이 절의 말씀이죠. 아, 이러한 것을 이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아주 자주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막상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걱정이 덜컥 나는 것이죠. 염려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대적들과 원수들과 도적들과 많은 어려움이 그곳에 있는 것이고, 또 많은 일행들이 이미 아닥사스다 왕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준 수많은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가지고 가서 놓을 것 같은 것들을 금과 은과 많은 그런 재산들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을까? 이런 어떠한 소문이나 아니면은 소문이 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길이 워낙 장거리 길이고 오래된 길이고 또 위험하다 보니까 아 이거 어떡하나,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그렇다고 해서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 보병과 마병들을 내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렇게 이야기, 왕에게 구하기를 여기 보면 부끄러워하였다. 그래서 결국은 그런 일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금식으로 기도하였다는 것입니다. 말은 이렇게 해놓고 사, 어, 상황이 불리하니까 행동은 정반대로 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라는 것을 어, 이 에스라는 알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사이 얼마나 많은 신앙인들이 믿음 생활에 있어서 말은 번지르하게 해놓고 자기 상황이 불리하고 어려워지면 말과 전혀 어, 정반대의 그와 같은 행동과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에스라의 지도를 받은 이 차 포로 귀환의 일행들은 금식하며 기도하였더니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았는데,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는데 구체적으로 삼십일 절에 이렇게 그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하나님께서 이들의 기도에 응답하셨는데 대적과 매복한 자의 손에서 적극적으로 구원하시는 역사를 통하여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결과적으로 그것을 통하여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이 아예 그 길에 뭐 대적과 도적들과 어떠한 위험 자체가 없도록 그렇게 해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는 가끔 그러한 것을 하나님의 응답을 그렇게 우리들이 바라지만 그것이 아니고 여전히 대적도 있고 여전히 원수도 있고 적군이 있고 또 그런가 하면은 도적들이 있었지만 그런 위급한 상황이 벌어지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적극적인 은혜의 손길이 그 문제에 역사하셔서 아무도 생명을 잃지 아니하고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재산 하나도 빼앗기지 아니하고 예루살렘까지 잘 도달할 수 있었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신앙으로 고백한 것에 상황이 불리하다 그것을 그냥 쉽게 뒤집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는 말씀의 제목을 믿음의 언행일치라, 믿음으로 선포한 말을 책임지고 지키라, 그렇게 말씀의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오늘 복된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우리의 신앙의 고백, 또 우리들이 우리의 주위에 내가 나름대로 알고 있는 하나님, 믿음의 이러한 나의 진실한 고백, 이런 것들이 삶으로 잘 백업되고 또한 우리의 행동으로 그대로 실천되어서 우리의 언행, 말과 행동이 우리 믿음의 삶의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세상을 향하여서는 진실된 크리스찬의 모습으로 소금과 빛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승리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에스라의 아하와 강가에서 이 차 포로귀환의 모든 일행들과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였던 것이 바로 그가 하나님에 대한 그의 신앙의 고백을 아닥사스다 왕에게 했던 그 말의 책임을 지기 위해서 그는 마병과 보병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힘있게 경험했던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이렇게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일치하는 그와 같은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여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새벽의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